당신의 기도는 너무 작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하신 중요한 영적 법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녀인 우리가 기도하는 만큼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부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자유의지를 가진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고 기도해야 응답하시는 이유는 간절히 구하는 것을 가질 때 진정한 기쁨이 있고 또한 그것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음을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 깊은 갈망의 기도가 있을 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거의 기도하지 않거나 해도 너무 작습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간절한 영혼의 소원이 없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에게는 나름대로 문제의식도 있고 자신의 죄와 무능에 대한 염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거나 하나님으로부터 초자연적인 도움을 얻기 위해 씨름할 만큼 절박한 소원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기도의 능력을 제대로 맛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맛을 경험해본 사람은 결국 기도하게 되고 기도의 맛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절대 기도하지 않습니다. 정말 은혜가 부어져서 죄가 끊어지는 것을 체험하면, 정말 능력이 입혀져서 열매가 맺히는 것을 목격하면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영적 생활에 있어서도 빈익빈 부익부의 현상이 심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기도의 모든 초점이 자기에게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초점이 자아의 문제나 자기의 욕망에 집중된 사람은 처음에는 안달복달하며 더 열정적으로 기도할 수 있지만 기도를 할수록 하나님과의 온도 차이를 느끼게 되고 스스로의 영혼도 그 같은 기도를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어떤 부정적인 계기가 있으면 기도 자체를 그만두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돈, 권력, 명예 등 자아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은 세상과 타협하고 사단의 도움을 받는 것이 훨씬 더 편하고 빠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커지려면 한 가지가 혁신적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것은 초점을 자기에게서 하나님께로 옮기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너무나도 광대하신 분이십니다. 한 시인은 성부의 크심에 대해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그대여 왕께 나아가라. 큰 소원을 가지고 그분께 가라. 아무도 그분의 사랑과 능력보다 더 많이 구할 수는 없으리니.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광대하심의 핵심은 우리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 자녀 삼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는 정말 보통이 아닙니다.
온 세계의 바닷물을 손바닥에 담으시고 열국을 저울 위에 티끌처럼 여기시며 하늘의 모든 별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이름으로 부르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런 하나님께도 우리의 죄는 한참을 헤아려야 하고 지기에 무겁고 괴로운 짐인 것입니다. 하지만 성부의 광대하신 사랑은 예수님을 종의 형체로 이 세상에 보내셔서 대신 죽게 하셨고, 성부의 광대하신 지혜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성부의 광대하신 능력은 우리 같은 죄인에게 구원의 문을 활짝 여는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성부의 광대하신 마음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용납받는 자녀라는 정체성을 뛰어넘어 하나님 나라 건설에 동력하는 자랑스러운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겨우 자기를 지키고 교회 안에 낙심한 영혼들을 살리는 정도가 아니라 땅끝까지 주의 구원을 베풀 이방의 빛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당신의 기도는 너무 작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는 영혼 구원과 하나님 나라 건설을 구하는 위대한 기도로 자라가야만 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희의 추를 길게 하며 너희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